반갑습니다. Namukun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또 머더 녹화 방송에 들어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왜 고스트 안 써요? 고스트 사는데 고스트 안 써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고스트가 너무 사기적이라서, 솔직히 너무 능력이 너무 사기적이라서 제가 좀 양심적으로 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오늘은 고스트 리뷰를 합니다. 그러려면 일단 머더 걸려야 돼요. 근데 머더 걸릴 확률이 겁나 낮아요. 근데 그리고 방금 들어왔기 때문에. 아, 근데 이런 맵이 진짜 고스트 너무 청 좋은데, 고스트는 일단 좁아 터진 맵에서 고스트 걸리면, 고스트 쓰면 되게 좋습니다. 아주 좁아 터진 맵에서 고스트 쓰는 게 아주 좋거든요. 머더가 활동을 안 하는데, 머더가 활동을 안 하는데. 아, 그리고 제가 또 키보드 바꿨어요. 내 키보드가 하늘 날아가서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아무튼 간에 그래서 제가 키보드를 바꿨는데, 하필이면 제가 갔던 매장에 게임용 키보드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반 게임용 키보드가 아니라 약간 좀 불편하긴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못할 수 있으니까 밑밥 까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평소 실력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밑밥 까는 겁니다. 게임 키보드를 쓰는 이유가 있어, 사람들이. 확실히 일반용 키보드보다 게임할 때는 게임용 키보드가 편하긴 하더라고. 머더가 왼쪽에 있지 않을까? 왜 머더가 왜 안 나오? 머더 저기 있지. 머더 저기서 뭐 캠핑하지, 이 녀석. 너 저기 총 있지, 저기. 저기 내가 보기엔 총 있다에 37,000% 내가 건다. 일단 머더가 여기로 나오면 총 먹으러 가보자, 한번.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야, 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머더 지금 달려오냐? 이거 지금 달려오냐? 지금 달려오면 어떡하려고? 지금 달려오면 늦었죠? 헛! 여기 도망간다. 머더 어디냐? 머더 어디냐? 머더 어디냐? 야, 뒤에서 발소리 들리는데? 나 여기서 머더가 오면 여기로 도망가면 돼. 여기로 도망가면 돼. 오, 깜짝이야. 아, 야, 깜짝이야. 머더 누구야, 이거? 머더 저 사람, 오케이. 토끼 머더. 머더 나왔죠, 일단. 야, 나 쏘지 마라, 나 쏘지 마라. 뭔가 무서. 야, 지금 쏴! 야, <laughs> 제꼈다, 제꼈다. <laughs> 빨리 뚝배기 날려! 빨리 뚝배기 날려! 뚝배기 날리세요. 저기 뭐야? 나 머더 아니야, 나 머더 아니야. 나 제발 나 쏘지 마, 제발 부탁이야. 쏘라고, 저 녀석. 아, 이 사람 불쌍하다, 진짜. 야, 이 사람. 야, 내가 저었으면, 내가 지금 새로 산 키보드도. 제발, 제발 머더 주세요. 야, 진짜 머더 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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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맵 큰일 났는데? 야, 이 맵 고스트 안 좋잖아. 아, 야, 일단 밖으로 나가. 일단 밖으로 나가. 일단은 밖으로 나가자. 야, 일단 밖으로 나가야 돼. 무조건 나가야 돼. 밖에 나갈 필요도 없겠다, 이거. 약간 여기 누구 있었는데? 사라졌네? 야, 근데 나 고스트 아니야. 큰일 났다. 나 haste야! 아! 망했잖아. 아니, 고스트가 아니라 haste인데? 큰일 났다. 야, 나 이거 고스트 리뷰잖아. 이거 왜 haste야, 이거. 체크메이트. 야, 너 이리 와. 야, 뭐야, 뭐야. 아, 야, 왜 이렇게 안 맞냐, 이거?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여기로 오시게요? 잘 가시고, 안녕히 계세요.
너 총잡이, 너. 너 총잡이지, 너. 총잡이가 어디 있으려나, 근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마시멜로 빡빡이. 아, 야, 고스트 못 쓰는 게 너무 아쉽다. 아, 뭐야, 뭐야, 너 뭐, 뚝배기. 오, 야, 미안해. 어, 뭐야, 뭐야, 총 아직 안 쐈어? 총 아직 안 쐈어? 총, 그럼 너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으세요? 뭐야, 총잡이인데 총을 왜 안 꺼냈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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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기다, 달기다. 아, 나 숨풀 차는 거 겁나 못하네, 내가. 내가 평소에 숨어있질 않으니까 이거 숨는 데가 어디 어디인지 나도 모르겠다. 여기냐? 어디 숨어있니, 얘들아? 잠깐만. 어디 숨었니? 아! 야, 또 살인자! 또 살인자! 나이스, 야, 야, 이번에 진짜, 야, 이번에 진짜, 야, 이번에 잠깐만, 이러. 야, 좀 뭐 서버에 무개념 있어서 서버를 바꿨는데 바로 살인자 걸리네? 자, 고스트 사용법. 고스트 사용법. 자, 컷! <laughs> 뭐야, 이거. 어, 저기 누군가 있네? 어, 잠깐만. 야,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뭐야? 야, 서버 핑 왜 이래? 와! 총잡이 일단 총잡이 잡으러 가자. 총잡이 잡으러 가자. 어, 너, 컷, 컷. 야, 야, 핑 왜 이러냐, 이거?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핑 왜 이래, 이거?
안녕하세요.
뭐야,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야, 핑이 왜 이러냐, 이거. 누구냐, 총잡이 누구야? 고스트 쓴 다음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고스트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뭐 하세요? 야, 핑 왜 이래? 서버 핑 이래. 서버 다시 바꿔야겠다, 이거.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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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야, 일단 이기긴 이겼는데, 고스트 한 번밖에 못 쓰긴 했는데, 일단은 근데 서버가 너무 핑이 이상해요. 핑이 너무 컹스한데, 이거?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주장관이 한 번도 안 걸려. 야! 더 좋지? 살인자면 더 좋지? 지금 죽고 싶으세요? 적패스킨 뭐야? 적패스킨 이리와. 적패스킨 이리와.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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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얘 뭐야, 안 맞아. 오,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여기 어딨냐? 어, 너 여기 있다, 여기서. 벽방, 벽방. 뭐야, 뭐야. 임마, 임마, 임마. 가, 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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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방. 벽방, 벽방, 오! 야, 뭐야, 피 왜 이래? 벽방, 벽방, 벽방. 아, 너 총 먹으려고, 저거! 님들 저 캠핑하는 게 아니야. 얘가 총 먹으려고 계속 저기서 이렇게 얼쩡거리잖아요, 님. 야, 너 캠핑하고 싶지 않은데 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캠핑 비스무리하게 되잖아, 너 때문에, 임마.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아, 진짜 여기서, 여기 간 다음에 고스트 써. 고스트 쓴 다음에. 오케이, 뭐야. 고스트 쓴 다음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너 잘 가, 너 임마. 무빙을 친다고? 그럼 너 잘 가. 응, 응, 안 되고, 안 되고. 어, 야, 뭐야, 뭐야. 너 벽 뒤에 숨어 있어? 장난하세요, 님? 아, 고스트는 이럴 때, 이럴 때, 고스트는 이럴 때. 아, 괜히 썼다, 망했다.
잘 가세요? 뭐야, 뭐야, 뭐야. 끝났죠? 야, 일단 이거 봐봐. 고스트가 이래서 사기입니다, 여러분. 고스트가 총잡이 1대1한테 되게 좋아요. 그만큼 적폐라서 저는 원래 잘 안 씁니다. 오늘은 리뷰할 겸 쓰는 겁니다. 야, 여기서 머더 걸리자, 제발. 야, 또 머더 걸려! 헐! 대박! 나이스, 나이스지, 이러면. 나이스, 야, 진짜 나이스지, 이러면.
안녕하세요.
님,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오케이. 이리 오세요, 이리. 아, 여기서, 이제 여기서 돈 받아가. 오! 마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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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세요. 아, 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야, 총잡이 어디 있는 거야? 총잡이 어디 있는 거야? 일단은 고스트 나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 여기 아까 누구 있었잖아, 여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아, 님이 총잡이셨구나. 아하. 일단 여기 한번 둘러보자. 여기 주변부터. 여기부터 둘러본 다음에. 아, 이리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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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아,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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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맞자, 뚝배기 맞자. 오케이. 총 먹었냐, 누가? 오케이, 저 사람 먹은 것 같아. 저 사람 총 먹은 것 같은데, 그치? 다시 고스트. 야, 고스트 사기라니까 봐봐. 3, 2, 뭐야, 총을 안 먹었네? 총을 안 먹으셨는데? 아, 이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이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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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총, 칼, 칼, 칼? 칼 뭐야, 끝났네? 벌써 끝났네? 고스트가 봐봐요. 아, 고스트가 이렇게 사기라니까. 야, 몇 번이나 걸려, 살인자다. 살인자다 몇 번이나 걸리는 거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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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이 걸려, 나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걸려? 도망가는 척 하다가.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 잘 가시고. 잘 가시고, 너, 님도 잘 가시고. 아, 뭐야. 그 사이 피해, 뭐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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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칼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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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빡. 아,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오케이. 아, 여기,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고스트 쓰고 올게요, 고스트 쓰고 올게요, 고스트 쓰고 올게요. 아, 뭐야, 들켰어? 아, 일단은 여기서. 어이쿠야, 어이쿠야. 여기도 한 명 있었죠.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아, 고스트가 이러니까 사기라니까? 이거 총잡이 1대1에 거의 최강인 것 같아요. 거의 스프린트랑 고스트가 1대1 최강. 아, 이거 일단 마지막 숨풀, 이제 숨은 애들 찾아야 돼, 일단. 숨은 애들 찾아야 돼. 아, 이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아, 여기 없네. 아, 일단 숨풀부터 찹시다, 이제. 숨풀. 아, 숨어있는 애들이 이제, 여기는 숨을 데가 얼마 없어. 여기 봐봐. 여기는 숨을 데가 얼마 없어. 찾을 수 있어. 여기도 없네. 여기 없으면 어떡하지, 여기? 여기 없는데? 뭐야, 뭐야. 고스트 쓰면? Adios죠? Adios죠? <laughs> 아, 이 고스트 너무 사기야, 이거. 이러니까 내가 안 쓰지. 여러분, 잘못하다 욕먹어. 이거 고스트 쓰면 너무 사기라서. 설마 또 머더 걸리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와, 얘 그럴 리 없지. 그렇지, 그럴 리 없지. 야, 또 머더 걸렸으면 이거 니클리스가 나 좋아하는 거. 아니, 뭔 개소리야. 어우. 나 따라오지 마라. 나 따라오지 마라. 나 따라오지 마라, 얘들아. 나 따라오지 마라. 야, 여기 머더 있다, 여기. 머더 있다, 여기.
조심해, 조심하자, 조심하자. 이거 퍼블 안 당하려면 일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총잡이. 아, 이거 총잡이 아니구나. 저 사람 총잡이 아니구나. 오케이, 확인. 아, 저기, 여기 도망가, 여기 도망가, 여기 도망가. 오케이. 저기 머더, 저기 확인, 저기 확인. 머더. 총잡이 저기 있고, 오케이. 아, 님이 먼저 앞장서세요. 아, 뭐야. 야, 지금, 야, 지금 총, 야, 지금 총 내 거, 총 내 거! 아! 어이? 총 내 거, 총 내 거, 총 내 거, 총 내 거, 총. 내 거, 총 내 거. 자, 여기서 존버합시다, 여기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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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야, 나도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어. 나도 이모티콘 눌러서 큰일 날 뻔했어. 아니, 계속 왜 이모티콘 눌리는 거야, 총 누를 때마다. 그게 문제였구만. 자, 오늘은 이렇게 고스트를 리뷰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고스트 안 쓰냐고 물어보셔서 오늘은 한번 써봤는데요. 너무 사기다. 너무 좋고 너무 적폐라서 이거 안 돼, 이거. 이런 거 쓰면 실력 안 늘어. 이런 거 쓰면. 고스트는 저는 웬만하면 안 쓸 거고, 이제 뭐야, 뭐야, 뭐야. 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